I was walking down the street and you were there staring at me, standing there as if we should meet. And I knew with you it'd be easy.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오늘은 최고의 상품성을 자랑하는 국산차 대표 모델 그랜저 6세대를 소개하겠습니다. 이 한때 고급차의 대명사였던 그랜저는 6세대가 되면서 IG라는 이름으로 출시되었습니다. 대한민국 중산층의 이 상징적인 모델, 준수한 외모와 정비성이 용이하며 수입 대형차들에 뒤지지 않는 광활한 실내 공간을 갖고 있죠. 더군다나 이 차량은 이 샀다가 여러분들이 다시 팔 때도 회전율이 높은, 그러니까 이 가격 방어가 좋은 그런 차입니다. 차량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현대 그랜저 IG 2.2 디젤 프리미엄 차량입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 판매하는 이 판매 가격은요, 1630만 원입니다. 연식은 2018년이고요. 최초 등록일도 2018년에 했습니다. 주행거리 아주 괜찮죠. 57,000km 탔습니다. 변속기 오토, 연료는 디젤이고요. 색상은 검정입니다. 2.2 디젤 차량이죠. 이 차량은 i4 싱글 터보에 2.2 디젤, 그 다음에 202마력에 45토크의 강력한 파워를 갖고 있습니다. 예, 전륜구동이고요. 자동 8단 미션입니다. 참고로 2.4 가솔린 모델은 6단 변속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얼핏 보시기에는 그랜저 HG보다 차가 작아 보이죠? 하지만 실제로는 약간 더 크죠? 그건 각진 디자인에서 유선형으로 곡선을 강조한 한층 젊어진 디자인으로 바뀐 탓입니다. 이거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 IG. IG가 이렇게 인기가 많은 거는요, 한마디로 단점보다는 이 장점이 많은 그런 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말 쓸모가 많죠. 차 승차감도 아주 좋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가죽 시트에 이 전동 시트 운전석 쪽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광활한 실내, 정말 실내가 넓습니다. 현대의 이 공간 뽑기는 정말 우수합니다. 핸들 상태도 아주 좋고요. 크루즈 컨트롤이 이쪽에 있고요. 이 사진이 멀어서 잘 안 보이시죠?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쪽 왼쪽엔 각종 볼륨, 오디오 조절 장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57,000 이렇게 찍혀 있습니다. 센터 fascia 전경입니다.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의 신차가는요, 3,515만 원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8인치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디젤 모던하고 여러분들한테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이 디젤 프리미엄의 차이는요, 좀 이따 제가 보여드리겠는데 후측방 충돌 경고 장치가 들어가 있고요. 앞좌석에 이 통풍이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에 전동식 파킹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고요. 레인 센서와 뒷좌석 고급형 armrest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i4 싱글 터보입니다. 예, CRDI common rail이죠. 디젤 엔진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스크린 이렇게 나와 있고요. 2채널 블랙박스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감지 센서, 예, 카메라 들어가 있습니다. Go and stop 기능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오토 홀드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후측방 충돌 경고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차체 자세 제어 장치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고 주유 버튼입니다. 운전석 전동 접이 미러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통풍, 아까 말씀드린 대로 2.2 디젤 모던과 디젤 프리미엄의 차이점입니다. 예, 앞좌석 통풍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 에어 벤트 이렇게 나와 있고요. 뒷좌석에 히팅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확인되시죠? 블랙박스까지 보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8인치 내비게이션이고요. 현대 블루링크 포함입니다. 버튼 시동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말씀드렸죠? 8단 자동 미션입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여러분들한테 차량의 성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가격이 정말 메리트가 있는 차량인데 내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성능을 보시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57,000 탔습니다. 여러분들 보이시죠? 키로수가 좋습니다. 사고 교환 수리 이력 보시죠. 펜더 앞에 라디에이터 서포트 체결 부품 있는 쪽 있죠? 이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사고는요, 운전 미숙으로 이루어진 사고입니다. 즉 한 번에 큰 사고가 난 것이 아니라 운전 미숙으로 몇 번에 걸쳐서 수리를 한 차량입니다. 엔진까지는 전혀 먹지를 않았습니다. 엔진은 멀쩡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셔가지고 이 시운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완벽한 수리 상태로 운행상엔 전혀 지장이 없는 상태 아주 좋은 그런 차량입니다. 밑에 보시죠. 자동차 세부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5만 킬로대의 차량입니다. 그래서 전혀 문제가 없죠. 그리고 오늘 소개하는 차량의 가장 큰 메리트는 바로 가격이죠. 가격 1630만 원. 동급 매물 가격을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2200에서 2300 정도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 상태가 좋고 운행에 지장을 주지 않는 사고, 그런데 가격은 600 정도가 싸다면 전 이 가성비가 좋다고 생각합니다. 판단은 여러분들한테 맡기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차량 설명 한번 더 드리겠습니다. 오늘 현대 그랜저 IG 2.2 디젤 프리미엄 모델이고요. 판매 가격 1630만 원입니다. 연식은 2018년이고요. 최초 등록일도 2018년에 했습니다. 주행거리 57,000 탔고요. 연료는 2.2 디젤 프리미엄입니다. 디젤 모델이고요. 색상은 검정색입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린 이 차량, 사고는 좀 있었지만 완벽하게 수리가 잘 되어 있고요. 여러분들이 운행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차 상태 좋습니다. 그렇지만 가격은 레이 한 대를 살 수 있는 그런 가격이 빠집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안전운전 하시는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